네가 왜 여기서 나와? 희소성 넘치는 다이소 제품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. 다용도 주물팬 오천 원입니다. 다이소에서 냄비나 보통 팬은 많이 봤는데 구멍 아홉 개 있는 주물팬이 있어서 놀랐습니다. 심지어 주물팬이라 무게도 일 킬로그램이 넘어서 화난다고 던지면 안됩니다. 사용하기 전에 길들이기도 세네 번 반복해야 합니다. 아쉽게도 인덕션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홉 개 구멍에서 다코야끼나 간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코야끼 자신 없으면 설탕 넣고 물 넣고 탕후루 한 번에 만들기 꿀템입니다. 꼬치에 과일 세 개 꽂고 돌리면 한 방에 완성입니다. 청소용 분사기 세트 오천 원입니다. 다이소에서 샤워기나 욕실 소품은 많이 봤는데 분사기 세트가 나와서 놀랐습니다. 보통 이런 게 만원, 이만원 하는데 오천 원이면 가격도 괜찮습니다. 세트라 티밸브도 들어있어서 변기나 수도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몽키 스패너 하나만 있으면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. 호스 길이는 일 점 오 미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다만 호스 걸이는 별도 구매라 마음이 씁쓸합니다. 버튼 누르면 물이 나오고 올리면 연속 분사로 수압도 세서 화장실 청소할 때 꿀템입니다.